안녕하세요. 일오삼 디자인입니다. 얼마 전 직원들과 모여 전시장 내에 mood board를 만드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Mood board 다들 들어보셨을까요? Mood board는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특정 주제를 설명하기 위해 텍스트, 이미지, 개체 등을 결합하여 보여주는 보드로 여러 방향에서 자주 쓰이고 있답니다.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된 이유는 최근 상담에 있어 인테리어 컬러 조합을 어려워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저희 전시장 내에 mood board 공간을 만들어 연출을 해두었는데 이후 고객님들이 이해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저희 유튜브 채널에도 소개해볼까 합니다. 인테리어 초보자도 따라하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컬러 조합 mood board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테라코타 and 베이지 컨셉입니다. 특유의 자연적인 느낌과 모던하고 중후한 색감 및 질감이 돋보이는 테라코타 타일과 함께 잘 어우러지는 베이지 톤의 마감재로 따뜻하고 개성 있는 무드로 연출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의 벽지와 가구들로 채우고 테라코타 타일로 바닥에 포인트를 주어 따뜻하면서도 강렬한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분들께 제안드립니다. 추가로 우드나 골드 색상의 가구 손잡이로 디테일을 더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테라코타 타일은 다양한 패턴과 색감 및 사이즈가 있으니 다양한 무드로 맞춰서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엔 black and 버건디 컨셉입니다. 현대적이고 세련된 컬러인 black and gray 톤의 마감재와 우아한 느낌을 주는 버건디 색상을 아일랜드의 포인트로 사용해 고급스러운 무드로 연출하였습니다. 바닥을 블랙톤의 마루로 진행하고 벽과 가구는 톤 다운된 무채색 계열로 색감을 이어갑니다. 주방 벽 타일은 가구와 어우러지는 무드의 컬러로 진행하고 아일랜드를 버건디 컬러로 포인트를 주면 전체적으로 절제된 고급스러움을 담은 디자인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white and wood 컨셉입니다. 밝은 화이트 톤의 베이스와 우드 고유의 따스한 질감으로 자연 친화적이고 편안한 무드로 연출하였습니다. Wood and white 컨셉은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찾으시는 컨셉이면서 실패 없는 조합이기도 합니다. 벽지는 화이트, 바닥은 밝은 타일 또는 우드, 가구는 우드 컬러를 주어 확실한 두 가지 색상으로 동양적이고 차분한 느낌을 주기 좋습니다. 영상과 반대로 벽을 우드로 포인트 주는 방법도 있으며 자유로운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인테리어 컬러 조합에 대해 소개시켜드렸는데 어떠신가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좋은 디자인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